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오늘 금요일입니다. 오랜만에 우리 동네에 아, 이렇게 용바위가 있는 곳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저 건너 보이는 것이 용바위입니다. 조금 이렇게 가까이 당겨 보겠습니다. 음, 지금 삼 점 팔로 조금 당겨 봤습니다. 좀 더 당겨 볼게요. 팔 점 칠 아, 용바위입니다. 여기가 충남 보령시 오천면 가숭구지라는 곳에 지금은 이 동네 살던 분들이 다들 다른 곳으로 이주했습니다. 여기에 이제 엘엔지 가스 공장이 들어오는 바람에 큰 그 탱크가 보이는 게 엘엔지 가스 공장입니다. 엘엔지 가스 공장. 어, 그 뒤에는 중부발전이 있는데 보이질 않네요. 탱크에 가려져 가지고. 어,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서해안 바닷가이기 때문에 예, 물때가 지금 어, 뭐, 뭐, 어, 지금 물 들어오고 있습니다. 어, 어, 여기 모래배가 하나 있고요. 보령 삼호라고 있네요. 이 안에는 옛날에 모래공장이 있었는데 지금 모래공장을 않고 뭐 여러가지 해요. 뭐, 뭐 또 들어온다고 하는데 폐수 처리하는 것도 뭐 들어온다고 하는데 들어야 들어오는 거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멀리 아, 육도가 보입니다. 여기 말로 달월이라는 곳인데 날씨가 흐리네요. 원산 안면대교가 보이는데 육안으로는 훤히 보이는데 에, 지금 잘 안 보입니다. 한번 당겨 볼까요? 잘 안 보여요. 카메라는 잘 안 잡힙니다. 카메라는 진짜 카메라에는 지금 잘 안 잡혀. 어. 건너는 안면도예요. 안면도. 이쪽으로 보이는 것은 원산도고, 이쪽으로 보이는 것은 안면도입니다. 어, 쭉 들어가면은 태안 안흥을 들어가는 음, 데고, 바짝 가까이는 오천항을 들어가는 곳이에요. 오천항. 어. 이 산에 어, 제가 어려서는 참 산에 올라가서 칡도 캐먹고 정금도 따먹고 참 좋았었는데, 이렇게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지금 저 소나무 좀 보세요. 소나무 아름, 소나무 크기가 아름이에요. 아름. 얼마나 큰지. 음, 그리고 여기는 뭐 어, 중장비 타야, 폐타야를 이곳에 쌓아놨네요. 여기는 서해바다입니다. 서해바다. 음. 저 멀리 삼형제 바위가 보이고요. 삼형제 바위가 보고, 보이고 그 뒤로는 어, 효자도가 보입니다. 어, 장고도는 안 보이네요. 아, 여기 여객선이 하나 나가네요. 어, 아니, 경비정인가 봐요. 아, 보령시에서 어, 이렇게 순찰하는 경비정인가 봐요. 쫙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. 보령시 마크가 보여요. 보령시 마크가 보이니까 보령시에서 이렇게 순찰하는 경비정인 것 같아요. 해양 음, 경찰이 있거든요, 오천에는. 어, 오늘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어, 날씨는 좋은데 좀 흐렸어요. 멀리는 안 보입니다. 용바위를 오랜만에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용바위를. 아, 멀리는 이네 육도 다로리가 보여요. 참 언제 봐도 좋은 곳이 이곳이에요. 어, 저, 요, 요 건너다 보이는 게 영목항입니다. 영목항. 아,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구나. 아, 여기, 여기 지금, 어, 육도 때문에 영목항이 안 보이네요. 저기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예. 아, 시원합니다. 시원해요. 이 파도 볼까요? 경비정이 지나간 뒤에 어, 음, 침 무슨 파도가 몰려옵니다. 어, 지금 경비정이 지나간 뒤에 파도가 이렇게 오는 모습이에요. 어, 참 시원한 바람이 불어옵니다. 여기는 지금 자갈밭이에요. 자갈밭. 아, 좋은 곳이에요. 예, 여기까지만 영상 찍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